딱 일주일 만에 오백만 원 수익이 들어왔어요. 처음엔 반신반의했는데 그냥 영상 하나 만들고 올렸을 뿐인데요. 진짜 템플릿 두 개 따라 한 게 다예요. 근데 지금은 매달 오천에서 칠천만 원까지도 벌고 있어요. 혹시 여러분, 나도 저런 후기 한번 써보고 싶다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도 처음엔 그랬습니다. 유튜브에 떠도는 수익 후기들, 처음엔 다 믿기 힘든 이야기처럼 들리잖아요. 저거 진짜일까? 나랑 상관없는 얘기 아닌가? 의심부터 드는 거 정말 당연합니다. 근데 저는 이걸 다르게 보게 됐어요. 누군가는 하고 있다면 나도 해볼 수 있는 거 아닌가? 이게 시작이었습니다. 요즘 여러분도 느끼시죠? 부업 하나는 있어야겠다. 근데 뭘 해야 할지 모르겠다. 시간도 없고 머리도 복잡하고 그냥 따라 할 수 있는 거 없을까? 제가 딱 그랬거든요. 여러 가지 방법 알아보다가 결국 아무것도 못하고 시간만 보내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저한테는 그냥 따라 할 수 있게 순서대로 정리된 구조가 필요했던 거예요. 머리 아프지 않게 하루 삼십 분만 투자해서 반복 가능한 흐름. 그래서 만든 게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영상 자동 생성하고 글자만 살짝 바꿔서 유튜브에 올리는 수익 구조입니다. 템플릿은 이미 짜여 있고 설명대로 따라만 하시면 됩니다. 이건 기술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디자인도 편집도 몰라도 괜찮습니다. 기획과 흐름만 이해하면 누구나 수익을 만들 수 있도록 설계한 구조니까요. 어떤 수강생은 애 키우느라 하루 삼십 분밖에 시간이 안 나는데 그 시간에 영상 하나 올렸더니 다음날 바로 수익이 들어왔어요 라고 하셨고, 또 어떤 분은 일 끝나고 집에 와서 지친 몸으로 시작했는데 지금은 오히려 그 삼십 분이 나를 다시 살리는 시간이에요. 이렇게 얘기해 주셨어요. 처음엔 어려워 보일 수도 있어요. 저도 처음엔 그랬거든요. 내가 이런 걸 할 수 있을까? 그 생각이 제일 컸습니다. 근데 여러분, 준비된 사람이 시작하는 게 아니라 시작한 사람이 준비돼 가는 거더라고요. 혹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해 고민 중이시라면 영상 설명 아래 고정 댓글에 콘텐츠 수익 구조 설계도와 템플릿을 모두 정리해 두었습니다. 딱 삼십 초만 투자해보세요. 이 흐름을 한눈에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구조가 여러분에게 공감되고 흥미로 와 닿으셨다면 이제는 구체적인 실행 흐름을 말씀드릴 차례입니다. 첫 번째 단계는 정말 간단합니다. 아침에 출근 전, 점심시간, 퇴근 후 딱 하루 삼십 분만 투자하세요. 그 시간 동안 우리가 제공하는 템플릿을 열고 필요한 내용만 조금씩 채워 넣습니다. 그리고 한글로 작성해둔 글이 영상을 만들기 위해 에이아이로 전환됩니다. 즉, 영상 편집, 촬영, 나레이션 작업 없이도 자동으로 영상 콘텐츠가 만들어집니다. 영상이 생성되면 제목과 간단한 설명만 붙여서 유튜브에 업로드하세요. 과정이 복잡하다면 직접 가이드를 드립니다.
업로드한 영상은 조회수가 차곡차곡 쌓이면서 유튜브가 추천하거나 검색 결과에 노출되기 시작합니다. 수익은 광고 수익, 제휴 링크 등 다양한 방식으로 발생합니다. 이 구조는 한 번 올린 영상이 아래와 같은 방식으로 기여합니다. 첫째, 지속적인 노출로 반복 수익. 둘째, 새로운 시청자가 내 영상에서 발견되고 유입. 셋째, 누적된 영상이 브랜드 자산으로 작동. 이 구조를 한 번의 자산이 계속 수익을 만들어주는 시스템이라고 명칭합니다. 한 번의 콘텐츠가 반복 수익의 기반이 되어 여러분이 콘텐츠를 쌓을수록 흐름은 더욱 견고해집니다. 혹시 이런 생각 드시지 않나요? 내가 이걸 잘 할 수 있을까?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을까? 저도 예전에 그랬습니다. 하지만 해보지 않으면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누구나 시작할 수 있게 시스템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단지 준비된 설계도를 따라 하루 삼십 분만 투자해 한 편의 영상을 업로드하는 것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지금입니다. 조금 더 미루면 또다시 내가 바쁜 일상에 갇힌 채 한 달, 두 달을 보내게 됩니다. 지금 바로 영상 설명 아래 고정 댓글에서 콘텐츠 수익 구조 설계도를 확인해 보세요. 제가 직접 정리한 구조로 어떤 콘텐츠를 만들고 어떻게 수익으로 연결되는지 구체적인 흐름이 한눈에 들어올 겁니다. 더 이상 내 시간을 팔지 않아도 되는 삶, 그 시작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오늘 여러분의 두 번째 수익 구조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그 시작을 함께 하겠습니다.